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공개 서버에 오늘 야타가 업데이트된 날이죠.
야타 여기 있는데.
엄마는 사십육 퍼센트, 아빠는 사십구 퍼센트인가요?
여기 야타가 옆에 있어요.
네.
자, 우리 한 번만 야타를 보면 엄마 아빠도 완, 엄마 아빠도 <laughs> 야타가 완성이 되고요.
여기 앞에 야타가 있어요.
오늘은 우리 테리는 야타가 몇 프로?
백 퍼센트.
그래서 우리 테리가 지금 야타 장신구를 끼고 장신구의 능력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야타도 있고요.
어, 알아요. 야타의 장신구의 능력은 장신구를 낀 툰이 기계를 하는 동안 트위스트의 위치가 잠깐 반짝 빛난다고 해요. 어, 또 우리가 변한 그 셸리의 방 있지?
음,
그거를 못 봤잖아. 오늘의 목표는 셸리의 방 보기 목표입니다. 공개 서버인데 우연히 우리 친구들과 같이 들어오게 되었고요. 페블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무서운 앙앙거리는 애?
페블. 음.
앙앙이?
왜 안 떠?
자, 엄마 스크랩으로, 우리 스크랩 이게 기계 보이는 게 아니고 스크랩이 이렇게 스킬을 쓰려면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 기계를 선택할 수 있어서 기계한테 스킬을 쓸 수 있는 스크랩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스크랩으로 왔는데, 어우, 진짜 느리네요, 스크랩.
진짜 빠르네.
그래도 일단 기계가 보이기 때문에 우리 야타는 빠르죠. 그 야타 능력 좋은 것 같아요. 기계 끝나면 아이템 뿌리는 거. 아, 우리 야타 한 번만 만나면 일단 셸리방 목표. 우리 기계로
어, 내가 아이템을 떨어뜨렸어.
야타의 장신구.
기계 찾았다.
기계 하나? 주변에 이렇게 돌려봐. 트위스티드가 반짝반짝 빛나나.
어서 돌돌돌돌.
주변에 트위스티드가 없어?
여기 있네.
야타가, 아, 루이도 있고.
어,
루이랑 야타. 오, 브라이튼이 있네. 페브리하기 힘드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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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보이네, 보이네, 트위스티드. 오. 어, 알았어, 알았어.
쿵콜라는, 쿵콜라를 떨어뜨렸어.
어, 먹어, 먹어. 어, 큰 콜라도 떨어뜨렸어, 기계 했더니.
기계 했는데.
브라이트니까지. 오, 브라이트니가 없네.
그래.
우리의 브라이트니가.
벌써 정도네?
어, 이렇게 기계가 보이니까 스크랩이 좋죠. 이게
코니.
기계로 이렇게 보면, 자, 여기 기계 있죠. 기계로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나 기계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어, 보인다, 코스모, 코스모.
오, 기계하면 이렇게. 오, 어디지? 오, 트위스티드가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이지.
오, 또 정전이야? 조심해, 조심해.
어, 나, 나 근처에 있는 트위스트들.
알았어, 알았어. 어, 좋아. 그거 잘 보고 있으니까. 기계할 때 트위스티드가 보이면 좋죠.
근데,
피할 수도 있고.
잠깐이야. 저 잠깐.
아주 잠깐 보여. 오 초야, 그게.
지금도 안 떠. 엄마 한 번만 뜨는 거야, 기계할 때마다.
지금 기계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처에 없어. 어? 왜? 페블 아웃. 야타가 한번 나와줘야 엄마가 야타를 살 수 있는데. 어, 뭔데? 야타의 장신구는 좀 어때? 좋은 것 같아? 기계할 때 주변의 위, 위험으로부터 조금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좋긴 좋은 거야. 핑 나왔나봐, 핑, 핑, 핑.
다른 달리기나 거울 이런 걸, 어, 핀과 티건이야. 포기하고 쓸만한 장신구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썼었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 초코상자 떨어뜨렸어, 누구야? 고맙습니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타 살려, 야타, 아.
야, 도망가야지. 야타 물리고 못, 못 떨어뜨렸니? 붕대 날긴 없네.
야.
<laughs>
야타 살려! 나도 나타! 살려줘.
오, 야타 나왔어?
네.
오, 나 야타. 나 야타 봐야 돼. 오, 하나 죽었고. 나 야타 봐야 돼.
야타 저쪽에 있지 않아.
야타 언제 나왔대? 어, 저기 있다. 야타 한번 만나야 돼. 오케이, 나 들켰어.
엄마, 언니가 힐했어.
야타가 색깔이 지금 이 삼색 고양이랑 비슷하지, 그치?
스크랩도 나왔다.
파피 스크랩 루이. 뭐 있어도 좋습니다.
엄마, 옷장, 옷장에 있는데, 옷장 거리도 없고, 그냥 평평해.
음. 음, 옷걸이도 없고 좀 바뀌었어? 아, 거기가 좀 바뀌었어? 여기 맵에 조금 작은 방 있었잖아요. 거기가 지금 바뀐 것 같아요, 지금.
옷,
야, 너 나랑 똑같은 애인데. 이게 기계가 완성이 됐나 안 됐나가 안 보이고, 기계 위치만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우와, 신기한 게 또 생겼다. 음이, 여기가. 엄마, 내가 자세히 보니까, 점점 보니까, 원래 책상도 없었는데, 책상이 일로 이사 왔어.
그냥 지금 집중. 어. 하, 이 맵에서 하필 정전이라니. 누군데, 누군데. 으아, 루이 안 돼! 아, 하필 정전이 오늘 좀 많이 되네요. 아, 정전 안 좋은데. 아, 테리 하필 스크랩. 아, 괜찮습니다. 자, 아쉽게 우리 그래도 우리 장신구는 보여줬는데 우리 셸리방을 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엄마도 야타를 살 수 있습니다.
엄마, 오늘 둘 다 야타러 가자.
나 지금 상점에 있어. 어, 둘 다 야타로 갈 거고요. 엄마도 야타를 구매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아쉽게 아빠 너무 빨리 죽었어요. 어그로가 없어서 우리 십일 층까지는 빨리 올라가긴 했는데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야타가 추출툰이기 때문에 되게 빨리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스텔스가 낮다 보니까 페블이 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어, 일곱 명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글리스텐, 비, 야타 이렇게 추출 속도 오성인 친구들이죠. 추출 속도가 빠르면 스텔스가 다 이네.
어, 하나 완성됐어, 내 거.
그러니까 아직도 한 번도 못 썼어?
엄마, 하나. 아이고.
너 열심히. 오, 야타 나왔다. 아빠 야타. 아빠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나도 열심히.
페블린들 오래오래 살아주세요. 페블도 보고 싶은데. 페블의 걸음걸이랑 뛰는 게 바뀌었대.
야. 페블, 오늘 한 번만 나와줘라. 어? 나 두 개 미션 다 했다.
친구 두 개 미션 다 했어?
두, 이건 스프한테 반짝인데.
오, 스프라우트 나왔어?
스프, 너가. 엄마, 내가 자세히 보니까 얘, 얘, 얘는 코가 있어. 코가 하트야.
아, 야타는 코가 있어?
어, 코가 하트야.
그러네. 코가, 코라기보다는 그거야, 들이야. 분홍색 머리랑 연결된. 그니까.
엄마, 이거 문 닫혔대, 문 닫혔대.
그래, 빨리 닫자. 으짜, 으짜, 으짜. 밀어라, 밀어라. 이런 상점.
나는 아직 안 밀고 있어.
상점 빨리 닫아라. 살 것도 없으면서.
아야.
어이구, 빨리 붕대라도 쓰세요.
엄마 내 앞에서 이 코드가 난 거, 아야.
어이구, 왜? 아, 헬키다, 헬키.
이 코드를 보다가.
테리야, 여기 페베 쪽. 어, 테리 먹었어?
아니야, 좀 넘어갔어.
어, 테리.
어, 그런 내 마음이 같이.
그러니까 레어 아이템까지 나온다고 하거든요. 근데 레어잖아요. 우리 그 뭐지?
근데.
어, 붕대가 레어잖아. 붕대가 아직 떨어진 걸 못 봤단 말이야. 헬키나 버튼 뭐 이런 건 초희귀라서 안 나올 거고요. 어, 여기서 야타들이 많이 물렸나 봐요.
없어.
<laughs> 아이템이 우스스스 떨어져 있는 건 저기 우리 테리가 물린 자리인가 봐요.
뭐라고?
우리 테리 아까 한 방에 두 번 물렸거든요. 아이템이 여기 우스스스 떨어져 있어요. 캔디가.
여기 사탕 파트가 내, 내 자리야. 이건 셸리의 표시인데.
어이구, 어, 셸리 떴다. 어.
엄마 나 열심히 추출했는데.
오, 하고 있어. 그래도 십삼 층. 여기 맵도 미로 맵이 없어졌대요. 저쪽에 원래 이쪽으로 하면 미로였잖아요. 어디로 가면 그 미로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여기, 여기. 근데 미로가 있는데? 아닌가? 아, 미로가 조금 뚫렸네. 그치, 테리야?
통통해졌어.
복잡한 미로가 없어졌네요. 맵들을 좀 수정했나 보다. 근데 정전이 좀 어려워지고. 어? 어? 아니, 셸리 비 정전?
어, 셸리.
용기 있게 나서실 분, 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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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데리고 갑니다. 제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laughs> 죄송해요, 늘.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는 아까부터 여기 들어와 있었는데.
오.
으아.
자, 자, 셸리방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안 나와주면은 한 층을 더 버텨야 됩니다. 제발.
안 나온 것 같아.
오, 나왔다.
나는?
정전 아니면 잘 보여줄 수 있어요. 넓어졌대요. 맵이. 어, 여기, 여기 조금 넓어졌네요. 원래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뭐가 있었죠. 오.
어, 어, 여기 박스 이사 갔다.
일단 구경 좀 시켜주겠습니다.
박스, 박스 일로 이사 왔어.
어, 박스 뭐 있어요?
이사 갔어.
오, 아, 여기도 셸리 인형이 있던 자리였는데, 그쵸? 셸리 인형이 이렇게 서 있었던.
아, 이, 이 그냥 이사 왔어, 일로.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깔끔해져. 엄마!
아, 여기도 이 책상들이 조금 줄어들었네요.
어, 깜짝이야!
아, 이 장애물들이 조금 줄었군요. 내일 되면 아마 대부분 야타를 얻으셨을 거야. 아, 여기도 여기 있던 이렇게 약간 장애물들을 많이 치웠네요. 어, 잘했네, 댄디가. 아, 여기가 또 연결이 돼 있었네.
엄마, 근데 나,
원래 여기 골목 그거였죠? 막힌 길. 음, 페블이 유인하기 좋은 길이 생겼어요. 어, 여기는 우리가 여기서 빙글빙글 잘 돌았던 그, 그, 여기 좋은 곳이 없어졌네. 하고요. 우와, 이렇게.
루인 나오는데.
오, 멋지게 되게 바뀌었네, 공룡뼈. 오.
원래 공연 보였던.
그 안에 있던 그 공간이 없어지고 이렇게 확장이 됐군요.
아.
이게 넓어졌다는 게 그건가 보네. 오, 초상.
엄마, 엄마 티비가, 엄마 티비!
초상 먹을래, 너? 어, 티비도 있어?
아니, 엄마 이거 좀 봐봐, 셸리.
오. 오,
좀 해요?
어, 해요, 해요, 해요. 감사합니다. 아, 멈춰서 다 소개해드린 것 같아. <gasps> 이야, 이렇게 셸리방이 크고 넓-, 멋진 박물관이 되었습니다. 화석 박물관이죠.
아스트로 방금 바뀌었을까?
약간 어그로하게 조금 편해진 듯한 느낌도 있고, 원래 좀 자주 숨던 곳이 좀 좁아진 느낌도 있고. 오, 어, 비가 나왔는데 궁금하다.
비가 나오는데 이때? 귀여움이.
아, 페블이 나와줘야지. 속도는 그대로인가요, 혹시 그러면? 궁금하네요. 그래도 만나고 싶지 않은 트위스티드 일이긴 하지만 오늘은 좀 궁금합니다. 셸리방을 또 보여드렸기 때문에.
야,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지 마. 진짜 만나고 싶다고 해줘, 오늘만.
아, 그래서 진짜 진짜 만나고 싶은 페블.
나 페블 볼 거야. 아, 아스트로. 아스트로.
아스트로도 나왔고, 어, 아스트로 비.
아스트로. 비비비. 아스트로, 비비비. 아스트로, 비비비.
오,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페블, 페블 좀 보내줘.
그 거의 열 시야. 오, 또 셸리의 정, 아, 셸리.
구부!
오! 일단, 그래도 셸리방 보여드렸습니다.
띠리띠리.
친구들. 여기까지일 것 같긴 합니다. 오, 오, 누구 줬어? 지금 셸리 풀어져 있습니다. 오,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페블 듣고 구부가 있, 있고 정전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어휴, 이쪽으로 가면 티자, 저쪽으로 가면, 아이고.
나 셸리 한 번도 못 만났어.
아, 진짜?
왜 그분을 만났지, 그래,
응, 얘기했어.
네. 아이고, 우리 테리.
엄마는 나 풍선껌 몇 개.
아빠는 <laughs> 피하나랍니다.
또, 나도 피하래요.
그치, 테리하고 열심히 도망가.
달려.
테리 죽었나요?
예.
오케이, 괜찮습니다. 구부는 테리가 일 번. 우와, 구부! 마무리는 구부.
요 페블은 어떡하고 <laughs> 혼자 살아나니?
테리야!
네.
오늘 그래도 우리 셸리방 보기 목표는 달성했고, 셸리방이 좀 멋있어졌네. 넓어지고. 다음에 또 시참 때나 다음에 또 페블 보게 되면 영상으로 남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누구냐, 야타의 장신구를 소개해드렸고요. 트위스트가 주변에 오면 반짝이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 잘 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셸리방까지 소개해줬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